그런데 여기에 또 하나의 계획이 있었는데 일산선 백석역과 경의선 능곡역을 이어 오늘 알아볼 노선인 일산선, 이름에서 볼 수 있듯이 일기 신도시인 일산신도시의 교통수단으로 일산신도시의 조성 계획이 발표된 천구백팔십구 년 신도시 내 전철망으로 구상되었던 노선이었습니다. 이때 두 가지 대안이 있었는데 이미 경의선이 이 주변을 지나고 있었으므로 경의선을 복선 전철화시키는 안과 아예 별도의 전철을 만들어 당시 구파발역까지 운행하고 있던 삼 호선과 연결시키는 안이었습니다. 경의선 전철화는 이천육백억 원의 공사비가 예상되었고 삼 호선 연장안은 천이백억 원의 공사비가 예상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천구백팔십구 년 말 최종적으로 공사비도 비교적 저렴한 삼 호선을 연장시키는 것으로 결정합니다. 다음에 일산 신도시 전철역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나왔는데 지금과 같이 신도시 내에 다섯 개의 전철역을 만드는 것은 똑같았습니다. 또 대화역을 지나 별도의 차량기지 계획도 있었습니다. 다만 일산 신도시를 지나 지축역을 잇는 경로는 지금과 달랐는데 대곡역이 아닌 내곡역과 대장역을 만들어 각각 경의선과 교외선을 환승시키고 화정역에서 직선으로 쭉 이어 곧바로 삼송역으로 향하는 계획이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한 가지 계획이 더 있었는데 일산선 백석역과 경의선 능곡역과 연결선로를 만들어 일산 신도시와 서울을 곧바로 연결할 계획도 있었습니다. 만약 이 계획까지 이루어졌다면 일산 신도시에서는 구파발 방면 열차 외에도 능곡역 방향, 즉 현재 경의중앙선 방향도 환승 없이 이용이 가능했을 것입니다. 또 이 계획에서 알 수 있듯이 일산선은 기존 철도청 방식과 같은 교류의 좌측 통행 방식이었습니다. 일산선의 건설비는 일산 신도시 사업 시행자인 한국토지개발공사가 신도시 개발 사업을 펴면서 조성한 개발 이익금으로 충당할 예정이었습니다. 일산선은 일산 신도시 입주가 천구백구십이 년에 시작될 것이 예상되었으므로 천구백구십일 년에 착공하여 천구백구십삼 년에 개통할 예정이었습니다. 비슷한 시기 분당선, 과천선 등도 착공하였는데 이 세 개의 노선 중에서 일산선은 가장 늦은 천구백구십육 년이 되어서야 개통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착공식이 열린 이틀 뒤 환경영향평가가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착공식이 진행된 것으로 알려져 공사가 약간 미뤄진 바 있었고 그 이후 노선 변경, 운영사 문제, 그리고 운행 방식 문제, 공사 지연 등 복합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가장 첫 번째, 일산선의 노선 변경 문제가 있었습니다. 보통 착공식이 열렸을 때 이미 노선은 다 정해진 상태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일산선은 착공식 이후에 노선이 크게 바뀌어 버렸습니다. 그 이유는 고양시청 등이 위치한 원당 지역에서 일산선을 요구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원당 지역을 경유하게 되면 화정에서 삼송을 직선으로 이을 수 없고 노선을 크게 두 번 틀어야 하고 이에 따라 노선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데 여기에서 추가되는 건설비가 칠백억 원 정도였다고 합니다.
일산선은 앞서 언급했듯이 한국토지개발공사의 개발이익금으로 지어지는데 추가되는 건설비 부담에 어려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또 공사 기간이 길어져 일산 신도시 입주 시기에 일산선 개통이 불가능할 것도 우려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오랜 진통 끝에 결국 원당 경유가 확정되었는데 이에 따른 추가 사업비는 경기도에서 부담하도록 결정합니다. 노선이 크게 두 번 틀어서 이에 따른 소요시간 증가라는 문제도 생겼지만 원당역은 성사동과 주교동, 그리고 넓게 보면 식사동 쪽에서도 이용하는 인원이 많아 나름 준수한 이용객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대장역과 내곡역을 잇는 계획도 대곡역 하나만 두고 이곳에서 경의선, 교외선과 연계시키도록 변경합니다. 어쨌든 이런 노선 변경에도 불구하고 당초 개통 목표인 천구백구십삼 년은 수정되지 않았지만 두 번째 운영사 문제, 일산선은 철도청에서 공사를 진행한 만큼 철도청에서 운영하는 것이 자연스러워 보이지만 사실 수년에 걸쳐 일산선 운영권을 서울시로 넘기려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일산선 착공 무렵인 천구백구십일 년 일월 철도청에서는 노선 운영의 효율성을 위해 일산선의 운영권을 서울시로 넘기고 대신 서울지하철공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일 호선 청량리역에서 서울역 구간을 철도청에서 운영하여 일 호선은 모두 철도청이, 삼 호선은 모두 서울지하철공사에서 운영하는 방안을 검토합니다. 지하철 운영 측면에서 보면 하나의 노선을 하나의 운영기관에서 운영하는 게 좋아 보이기는 하지만 문제는 일 호선 청량리역에서 서울역 구간은 이용객도 상당한 당시 서울지하철공사의 대표 흑자 노선이라는 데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용객이 다소 줄기는 했지만 여전히 일 호선 청량리역에서 서울역 구간은 이용객이 상당한 편입니다. 당시에는 더했으니 번번이 서울시에서는 이를 거부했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 통행 방식 및 사용 전류 문제도 있었습니다. 철도청에서 운영하는 노선은 좌측 통행에 교류 전류를 사용하고 있으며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기존 삼 호선은 우측 통행에 직류 전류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철도청에서는 일산선 역시 다른 구간처럼 좌측 통행, 교류 전류로 건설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하니 지난 사 호선 영상에서 살펴보았듯이 이미 운행하고 있는 삼 호선 차량들은 모두 직류 전용이어서 일산선 구간을 교류로 지으면 기존 삼 호선 열차들을 모두 직교류 겸용 열차들로 바꿔야 한다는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 바꾸지 않으면 열차가 전 구간 운행하지 못해 이용객이 강제 하차하여 열차를 바꿔 타야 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사 호선의 경우는 이미 교류로 만들어진 안산선과 기존 사 호선을 연결하게 되면서 어쩔 수 없이 직교류 겸용 열차들을 들여와야 했지만 일산선의 경우는 사실상 삼 호선의 연장선으로 지어지는 만큼 이럴 필요도 사실 없었습니다. 좌측 통행을 주장하는 철도청과 직류, 우측 통행을 주장하는 서울시의 대립으로 일산선의 개통은 지연되고 있었습니다. 이 문제는 감사원에서 일산선 구간은 기존 삼 호선과 같은 직류, 우측 통행하고 차량기지는 기존 지축 차량기지를 사용하도록 결론 내림으로써 이 문제는 천구백구십이 년에 일단락되었습니다. 한편 앞서 언급한 능곡역과 백석역을 잇는 연결선 계획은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 조용히 취소된 것으로 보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일산선의 전류 방식이 직류로 정해진 시점부터 사실 경의선과 일산선의 연결은 또다시 사용 전류 문제를 낳을 게 뻔했을 것입니다. 한편 일산선 운영권을 서울시로 넘기려는 철도청의 시도는 계속 이루어졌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철도청에서는 일산선 구간은 기존 서울시 구간과 똑같은 직류 전류로 지어지기도 하고 일산선을 철도청에서 운영하면 인력 등 낭비 요인이 있어 일산선 운영은 서울시에서 맡기를 요구합니다. 대신 일 호선 전 구간을 철도청에서 운영하여 지하철 운영 효율화를 요구합니다. 그러나 서울시에서는 일산선은 서울시 밖 지역이고 적자가 예상된다며 이를 거부했습니다. 오랜 기간 끌어온 이 문제는 일산선의 운영은 철도청이 하되 차량기지 사용과 정비는 서울시에서 하도록 결정 내립니다. 앞서 소개한 다양한 논란과 함께 공사기간이 길어져 일산선의 개통은 계속 연기되었습니다. 개통 직전까지 시운전 중 추돌 사고가 벌어지는 등 어수선했는데 일산선의 개통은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에서야 이루어졌고 이는 일산 신도시 입주가 시작된 지 약 삼 년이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이때 낮 시간 배차 간격은 십이 분, 그런데 출퇴근 시간 배차도 똑같이 십이 분이었습니다. 일산선에 추가되는 열차가 예산 부족으로 개통 시점에 모두 도입되지 않아 생긴 문제였는데 그래서 한동안 일산선 이용객은 긴 배차 간격으로 인해 불편을 겪어야 했습니다. 일산선 출퇴근 배차 간격이 육 분으로 된 것은 일산선 개통 이후 거의 이 년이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의 일이었습니다. 사실 일산선은 일산 신도시보다 덕양구 지역, 삼송역이나 화정역의 이용객이 더 많은 편입니다. 일산선의 선형을 보면 여러 번 커브를 트는 문제가 있습니다. 또 구파발을 거쳐서 바로 서울 도심으로 향하다 보니 일산과 가까운 부도심 지역인 신촌, 홍대 쪽은 돌아서 가야 한다는 문제도 생깁니다. 이런 우회하는 문제와 시간 경쟁력이 떨어지는 부분도 일산 신도시 내 이용객이 저조한 이유가 되고 있으며 버스 중앙차로를 경유해 신촌과 서울 도심 혹은 영등포, 김포공항 방향으로 향하는 버스 노선들이 상당한 이용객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의중앙선이 홍대 입구를 거쳐 용산역까지 개통하여 이런 문제는 일부 해소되었지만 경의중앙선 역시 일산 신도시 외곽 지역을 경유하고 있어 경의중앙선 개통 이후에도 일산선 내 다섯 개 역 중 대화역과 백석역을 제외하고는 이용객 변화가 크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일산선은 이용객이 증가할 가능성이 있기는 한데 고양시 지역을 지나는 두 개의 노선이 대곡역에서 일산선과 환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올해 유월 개통 예정인 서해선 전철입니다. 이 노선을 이용하면 김포공항역으로 바로 향할 수 있어 일산 등 고양시에서 강서구 지역을 전철로 이용하는 데 소요시간이 크게 줄어드는 것은 물론 부천이나 시흥, 안산 등 경기도 지역을 오가는 데 소요시간도 크게 줄어들 것입니다. 이외 사실상 삼 호선의 급행급 노선이라 할 수 있는 GTX-A 노선도 현재 한창 공사 중입니다.
고양시에는 킨텍스역과 대곡역, 창릉역이 들어서며 굴곡이 많은 삼 호선과는 달리 연신내, 서울역을 거쳐 삼성역으로 바로 향하는 만큼 고양시에서 서울 도심이나 강남 쪽으로 향하는데 소요시간이 크게 줄어들 것입니다.